아, <clears throat> 이번 시간부터 우리가 이제 이 주 걸친 동형, 저 동형 모의고사인데, <clears throat> 아우, 그러저나 여담인데, 선생님이 지지난주부터 수요일부터 감기 기운이 왔는데 여전히 안 나요. 약을 먹어도. 몸 이상한 건지, 감기인지, 그러니까 감기 같은데, 하여튼간, 아, 그런 말 있더라고. 겨울바람은 이제 스쳐가는데, 봄바람은 몸, 몸으로도 파고 들어간대. 그래서 우리 일요일날 비 오고 나서 지금 꽃샘추위가 아침에 되잖아요. 이때 조심하셔야 돼. 어, 각자가 이렇게 몸의 면역력이 떨어지면 그 바람이 와서 감기가 되더라고. 그래서 이 주 전에, <clears throat> 이 주 전에 화요일날 저녁에 이렇게 좀 춥다고 느꼈걸라. 야외에 있으면서. 그러더니 감기가 왔는데 저그저 안 낫는다. 하여간 상황이 그래요. <clears throat> 아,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이렇게 달려오다 보니까 이제 요번 주하고 다음 주에는 이제 마무리가 되는데, 선생님이 그 문제 풀기 앞서서 한, 한두 마리 지금 여러분의 도움이 될 만한 말을 이제 마지막으로 할 건데, 여러분이 그 학습하는 방법과 시험을 잘 치는 방법은 다를 수가 있어요. 무슨 말이냐면은, 여러 학습하는 방법은 각자 다르죠. 예를 들어서 뭐 여러분이 조용한 데서 혼자 이렇게, 어? 집중적으로 공부하는 스타일이 있고, 아니면 막, 아, 집에서 하는 방법이 있고, 아니면 독서실 가서 하는 방법이 있고, 이 학습하는 방법 다 다르고. 근데 우리가 이 시험을 잘 친다고 하는 것은 또 다른 문제걸랑? 어, 어, 제삼자 여러분 옆에 지켜봤을 때, 아, 저 사람 참 잘한다. 근데 시험만 보면 점수 안 나오잖아. 보통 그러지, 위안하려고, 아우, 시험 운이 없나 봐. 그 시험 운이 없는 게 아니라 시험을 잘못 치르는 거예요, 시험을. 그러니까 내가 볼 때 여기 실강을 <laughs> 들은 친구들은 괜찮아. 그런데 이론 공부도 혼자 동영상으로다가 자기 방에서 혼자 하고, 문제풀이도 혼자 하고, 이런 친구들은 명심하셔요. 나머지 기간은 그러면 안 돼. 나머지 기간은 카페 같은 데 가서 오픈된 데 가서 문제를 풀거나 그런 식으로 해봐야 된다고. 왜냐하면 시험장이라는 게 어때요? 나, 다른 사람이 있잖아. 혼자 방에 있는 게 아니잖아. 그러면 그 낯선 환경 때문에 내가 위축이 된다고. 위축이 되면 실력을 발휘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혼자 공부할 때는, 혼자 골방에서 치를 때는 뭐 백 점 맞아. 그거 왜 떨어지냐고.
그게 그래서 그래. 그래서 학습하는 방법과 시험을 잘 치는 방법이 다를 수가 있다 하는 얘기야. 그리고 이제 여러분이 이제 시험 볼 때까지 시간이 많잖아. 그지? 그러면 선생님 문제 쭉 풀어왔지? 그러면은 앞으로 남은 기간은 다른 선생님 것도 풀어봐. 이렇게 인터넷 들어가서 선생님은 이제 문제집을 안 내지만 문제집을 냈다 해도 내 거 풀지 말고 다른 선생님 거를 문제집 하나 정도 사갖고 풀어보란 말이에요. 왜냐면 문제 다양성이 중요하니까. 그렇잖아? 어, 한 선생님 것만 고집하면 또 안 되는 거야. 그래서 명심하셔. 혼자 집에서 골방에서 여러 방에서 혼자 계속 쭉 해온 친구들은 안 된다. 시험장에 가면 삼십 명이 앉아있다 이 말이야. 그럼 벌써 분위기가 다르잖아. 처음에 거기에 앉아서 시끌시끌 하다가 쉬는 시간 또 시끌시끌하고 막 그런 상황인데 또 학생들도 저 다른 친구도 있고 그런데 그러니까 그러한 부분이 다르니까 어, 혼자 공부할 때 혼자 시험수 잘 나오는 친구들이 안 되니 그럴 수 있으니까 앞으로 남은 기간은 어, 오픈된 데 가서 한번 해보고 또 동영, 여기 선생님하고 실강한 친구들은 괜찮아. 왜? 여기 항상 긴장하고 봤으니까. 그리고 이 동강은 동영상으로 듣는 게 아니야. 동영은 여기 와서 현장에서 현장에 함께 들어야지. 이거 좀 혼자서 집에서 뭐 골방에서 하려면 이까 이거 왜 알고 있냐고 깝깝하게. 어? 그래서 선생님이 얘기했잖아. 동영할 때는 좀 서울 지근거리에 있는 친구들은 왜 오라고 학원으로 직접. <clears throat> 다른 건 몰라도 여러분을 시험에 붙게 하려면 선생님 노하우가 있다고 그만큼 얘기했잖아요. 왜 말들을 안 들어 이렇게. <clears throat> 여하간 그 분위기가 혼자 한 데서 익숙한 친구들은 혼자 만족하지 말고 반드시 오픈된 데서 가서 나머지 시간을 꼭 하라. 그리고 선생님하고 이 강의실에서 계속 씨름한 친구들은 앞으로 남은 기간에는 선생님 문제 중에서는 오답, 잘못된 것만 처리하고 한 번 정도는 다른 선생님 문제집을 잡아서 모의고사용이라도 한 십 회 정도라도 이렇게 좀 접해봐라. 아, 요것이 여러분 시험장에서 여러분 실력을 아주 잘 발휘할 수 있는 팁이다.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요. 자, <clears throat> 해설로 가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 십오 분 안에 다 들어왔어야 돼. 그리고 십오 분 안에, 십오 분 안에 못 들어왔으면 그건 틀렸다고. 틀렸다고 봐야 돼. 틀렸다고. 여러분 저 독하게 하라. 독하게, 박하게. 세 문제 못 풀었다. 그건 틀린 거로 하고 점수를 계산하라고. 알았죠? 본인에게 박해야지 본인에게 후하면 안 돼. 예? 그래야 돼요. 자, 일 번. <clears throat> 다음에 제시된 유적에 대해서 바르게 설명한 거.
그 여러분들 제시된 부분 게 고인돌이죠. 고인돌. 그죠? 고인돌. 뭐 북방식 고인돌하고 이제 뭐 남방식 고인돌인데, 그러면 고인돌이니까 요게 시기적으로 어, 청동기 시대잖아요. 그죠? 그러면 일 번 농경생활이 처음 시작된 시기에 만들어졌다. 잘못됐지요? 농경생활이 처음 된 시기는 청동기지? 아, 저, 좀 신석기지? 그래서 잘못된 것이고, 이 번 중앙집권 국가를 이룩한 국왕의 무덤이 있었다. 우리가 중앙집권 국가는 철기 시대죠. 삼 번 북부와 중부 지역에서는 거의 발견되고 있지 않다. 북부와 중부 지역에서 많이 발견되고 있지, 그런 것들. 그래서 우리가 그 전 세계의 고인돌이 우리 민족의 생활권에 있잖아요. 그죠? 어, 요동 지역, 한반도 전체. 그 이제, 음, 남한에서는 고창과 화순, 전북 고창과 전남 화순에 집중적으로 있지. 사 번 당시 지배층의 정치 권력과 경제력이 반영되었다. 사 번이 답임을 알 수 있죠. 왜냐하면 이 수십 톤 정도 나가는 돌을 그 당시 운반할 수 있는 수단이 별로 발달하지 않은 시대잖아요. 그 시기에 이 돌을 운반할 수 있는 사람을 동원한다고 하는 것은 그만큼 경제력을 가진 세력이죠. 따라서 이 고인돌에 묻힌 자가 바로 경제력과 정치 권력을 가졌다는 것을 알 수 있다, 이 말이에요. 그래서.